안녕하세요, 단칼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자, 먼저 뱃살부터 보시죠. 별 차이가 없죠. 자, 오늘은 시월 사일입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삼 일째 되는 날이고요. 노트 요거 기억나시나요? 식단 노트인데 요거를 바꿨습니다. 저번에 그, 그게 만년필로 잘 안 써져 가지고 다른 걸로 바꿨습니다. 요것도 위로 이렇게 넘기는 노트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 하루 제가 무엇을 처 먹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이천십팔 년 시월 사일, 이게 이렇게 돼야 글씨가 잘 보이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사과 하나, 이게 아침이에요. 그리고 오전 열 시 바나나 하나, 그리고 오후 두 시 이십오 분에 닭 안심을 이용해 가지고 샐러드를 먹었습니다. 소스는 발사믹 소스로. 그리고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시그램 탄산수 한 병을 먹었고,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에 바나나 두 개를 먹고 유도장에 가서 한 시간 동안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열한 시에, 밤 열한 시에 배 반쪽과 복숭아 두 개를 먹었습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먹은 게 전부고요. 오늘의 반성, 바나나 두 개를 먹고 운동을 하러 갔는데, 아우, 바나나 두 개를 먹고 운동을 하니까 운동이 끝나고 난 다음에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막 음식의 유혹이 엄청나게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빨리 집에 와가지고 배 반쪽이랑 복숭아 두 개를 먹긴 했는데, 앞으로는 운동을 가기 전에 뭔가를 좀 더 먹고 저녁을 일찍 먹던가 해가지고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따지고 보면 오늘은 저녁을 먹지 않았어요. 오늘 저녁은 여섯 시 사십 분에 먹은 바나나 두 개가 저녁인 셈이고, 좀 전에 먹은 열한 시에 먹은 배 반쪽이랑 복숭아 두 개가 간식이 되는 셈이겠죠. 그거를 조금 유념해가지고 운동 가기 전에 뭔가를 좀 먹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생활 습관 중에 하나를 또 바꾼 게 있는데, 전철에서 무조건 계단을 이용합니다. 내려가는 거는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고 올라가는 것만 계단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그것만 해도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자, 그리고 체중은 매주 금요일, 매주 금요일 날 측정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체중을 재보는 셈이 되겠죠. 그리고 줄자도 하나 구해가지고 허리 둘레도 추가로 한번 측정을 해볼 생각이에요. 근데 지금 마땅한 줄자가 없는데 그것도 하나 구해가지고 해볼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짤막하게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가급적이면은 요 영상은 매일 올릴 생각입니다. 아마 오늘 찍으면은 내일 편집을 해가지고 올리게 되니까 여러분들은 하루 전의 상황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맨날 조금씩 촬영을 하면서 요 영상이 쌓이면은 제가 다이어트에 성공했을 때 다큐멘터리가 하나 만들어지겠죠. 그 날을 기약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은 이쪽, 관련 영상은 이쪽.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어이구, 이놈의 배 언제나 들어갈까. 안녕!